할렐루야. 오늘 또 주님의 귀한 마음을 가지고 새벽 제자 나온 모든 성도님들 위해 우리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 삶 가운데 주님이 개입하시고 인도하시고 아름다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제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하니, 예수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우리 모두가 잘 읽고 많이 익숙한 성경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그때마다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귀한 예수님의 교훈적인 말씀의 내용이 잘 담겨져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아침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 절을 한번 보면 이 말씀을 그냥 읽어낼 게 아니라 한번 깊이 읽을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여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앞부분을 계속 읽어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당시에 바리새인과 헤롯당들이 잘 야합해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철저하게 예수님의 삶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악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리새인과 헤롯당은 서로 의견이 다른 존재들입니다. 그들이 추구한 바가 다릅니다. 헤롯당은 철두철미하게 부를 믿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려고 하는 이스라엘을 회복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헤롯당은 철두철미하게 로마에 붙어서 로마 사람과 더불어 자기들의 이익을 취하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하나가 될 수 없는데 이들이 예수님의 길을 막으려고 하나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것을 야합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그냥 넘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존재인데, 새로운 피조물이 된 존재의 몇 가지 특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존재, 하나님의 백성이 완벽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날마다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 항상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것들, 다시 말하면 꼭 해야 될 것과 결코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중요한 것은 야합하는 것입니다. 특히 서로 다르지만 마음을 합해서 무엇을 세우는 것이라면 이해할 수 있지만, 서로 다른 완전히 원수 같은 사람들이 마음을 하나가 돼서 누군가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런 야합을 하는 행위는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때때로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어떤 어른 교회의 상황을 살펴보면 그 교회는 서로 야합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주님의 교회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것들을 가끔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편이 예수 그리스도 편이지 내 편도 너 편도 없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럼 우리는 주님께서 그렇게 살아셨던 것처럼 어떠한 삶의 손해가 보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정치적으로 야합한다거나 자기의 뜻을 숨기고 어떤 사람을 넘어뜨리는 함정을 파는 오늘 바리새인과 같은 헤롯당 같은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일 년을 보내면서 내가 저는 일 년 살아오면서 나는 내 생각, 내 유익을 취하기 위해서 혹시 누구 앞에 함정을 판 적은 없는지, 누가 쓰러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살아온 적은 없는지, 오늘 바리새인과 헤롯당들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준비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람은 없었는지 한번 깊이 헤아려 보아야 될 것이고, 우리는 절대로 그런 삶을 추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계속해서 그들이 예수님께 지혜로운 것처럼 물어봅니다. 어떻게 물어봅니까? 사람을 제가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나이다. 지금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합당한 말을 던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은 나에게 좋은 말을 한다고 해서 그들이 꼭 올바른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그 생각을 놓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가끔 신문에 요즘 좀 적습니다만 어릴 때는 어린아이들이 유괴를 많이 당했습니다. 근데 유괴범들이 어린아이가 얼마나 달콤한 얘기를 하겠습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생각해야 될 줄 압니다. 나에게 진리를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단이 있을 수 있고, 교회 안에 들어와 참 성실한 삶을 살아내면서도 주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단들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서 말씀을 무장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무엇이 참이고 진리인지를 분별할 줄 아는 성숙한 능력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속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미끼를 던졌습니까? 던졌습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라 그러면 바리새인들에게는 원수와 같은 존재가 되어버릴 것이고, 그리고 바치지 마라 그러면 헤롯 같은 로마에게 충성한 사람들에게는 반대적인 원수 같은 그런 위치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이죠. 아마 그들은 이런 말을 던지고 나면 예수님께서 어찌하지 못하고 책 잡힐 일을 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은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꼼짝 못하게 하고 위기에서 스스로 자유롭게 벗어나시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것이 있습니다. 또 깊은 뜻을 헤아리기 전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헤아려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 바리새인과 헤롯 당은 예수님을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똑같은 방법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분노하셨다거나 그들의 악한 마음을 표현했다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들 당장에 나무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지혜로운 말씀으로 그들의 어리석음을 깨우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건 예수님의 전능하심과 예수님의 지혜로우심과 예수님의 왕되심을 드러내는 예수님 모습입니다. 예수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진솔한 삶을 살아낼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예수님 모든 걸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연약함을 알면서도 때때로 우리의 넘어짐과 어리석음을 알면서도 그분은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내듯이 오늘 이들도 그렇게 품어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죄인까지도 예수님 자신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자까지도 선하시는 마음으로 품어내시고 아마 조금이라도 그들이 깨달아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예수님 지혜롭게 위기를 극복해 내셨습니다. 진정으로 예수님 우리 주인이시고 예수님 전지전능한 분이시며 예수님 우리의 만왕의 왕이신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였습니다. 동전 하나를 가져오라. 그때 동전이라는 것은 곧 데나리온 하나란 말은 로마가 쓰는 조그마한 화폐입니다. 거기엔 당시 가이사의 화상이 찍혀 있을 것이고, 그건 어쩌면 그걸 우상에 숭배하는 거라고 볼 수 있을 만큼 그 시대가 로마의 정복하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가이사의 것에만 말씀한다 그러면 그것은 독립운동을 하고자 하는 이스라엘의 민족의 자신만을 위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마 적대시하는 행위가 되어버렸을 것이고, 그걸 거부하면 그 당시에 그들을 지배하는 로마 당국의 적대시하는 어리석은 행동이 됐을 텐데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그리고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걸 여러 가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쉽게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미국 사회 속에 살면서 우리는 미국 사회 속에 살아서 우리가 해야 될 당연한 일들을 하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 다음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에 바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걸 잘 읽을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강조점은 뒷부분에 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우리가 미국 시민으로서의 삶을 성숙하게 살아내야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이 우리의 삶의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미국 사회 속에 미국 사람으로서 살아감과 동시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가는 삶이 중요하다는 것을 주님은 그들에게 또 옆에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함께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특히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특히 저 목사님, 저희 목사님, 예수 믿고 사는 삶이 이렇게 참 어렵습니까? 이렇게 말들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영과 더불어 삶을 살아가도록 격려와 힘을 주시지만 우리가 힘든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는 그냥 미국의 시민으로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시민으로 지불할 당연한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갈 거룩한 의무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가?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바리새인과 헤롯당과 같은 악한 자의 모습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우리에게 가르치는 동시에 가장 강조점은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길 바라는 예수의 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물어보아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있는가? 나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는가? 교회에 오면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됩니다. 또는 목회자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정말로 목회자답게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교회에 세운 장로답게, 권사답게, 집사답게 정말 그리스도에 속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스스로 묻고 답을 해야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 해를 보내면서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것은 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진정으로 구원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자인가를 깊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내가 구원받는가를 다시 믿지 못해 확인해 보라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구원의 도, 구원의 은혜를 생각해 보고 구원하신 그분의 은혜에 감동하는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성탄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성탄은 아기 예수 오심만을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그로 인해 내가 구원받았다는 감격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리는 것이 성탄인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문제를 다시 한번 확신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가이사는 가이사의 것으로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 걸 돌리는 말은 너 구원받았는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가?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는 것입니다. 한 교회를 섬기는 성도가 됐으면 그 교회를 세워나가는 성도답게 살아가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가정을 갖게 했으면 그냥 부부로서가 아니라 그냥 가장으로서가 아니라 그냥 남편과 아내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다운 남편, 그리스도인다운 아내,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스스로 묻고 답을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요즘 세상은 너무 혼돈의 세상입니다. 너무나 많은 가치관의 신속한 변화와 다양한 문화의 접촉을 통해서 요즘은 복음 자체가 많이 무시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저 교회만 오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나와서 주일을 성수해 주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험한 어둡고 험한 세상 속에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에 속한 자인가? 그를 위해서 기도의 자리에 앉고 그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내고 묵상하는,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날마다 애쓰고 수고하는 자인가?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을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시민이 되게 하시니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제 한 해를 돌이켜 모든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나는 하나님 것으로 살아봤는지, 하나님 것을 나의 제일의 삶의 목표를 놓고 살아왔는지 한번 깊이 헤아려보게 도와주시며 그리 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귀한 믿음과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